의식 밖으로는 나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밖으로 나간다는 관념 자체가 의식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면 모든 것이 나의 창조라는 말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알 필요는 없습니다. 알 필요가 있는 것만 알면 충분합니다. 나머지는 제 스스로를 돌볼 겁니다. 내면적으로 통합되고 나면 외부적 지식은 자발적으로 나에게 옵니다. 삶의 매 순간에 내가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런 경험을 무수히 하다 보면 삶에 대한 신뢰가 생깁니다. 내가 꼭 알아야 할 것은 자동적으로 내게로 옵니다. 누구나 그렇지만 내면적으로 통합되지 못하고 갈갈이 찢긴 수천 개로 분열되어 있는 에고의 왜곡 때문에 알지 못할 뿐입니다. 아는 것과 마찬가지로 힘도 그렇습니다. 이루어져야만 한다고 내가 느끼는 어떤 일이든지 어김없이 일어납니다. 물론 물질의 한계로 시간이 걸릴 수는 있겠죠. 의심할 바 없이 하나님이 우주 경영이라는 업무를 돌보고 있습니다. 이것을 성령의 역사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신뢰하게 되면 비록 나의 일일지라도 내가 나설 일이 없어지게 됩니다. 선가에서 말하는 무사한인, 즉 일 없어 한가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려면 전 우주가 동시에 일어나야 합니다. 특정한 무엇이 어떤 사건을 야기한다고 믿는 것은 잘못입니다. 원인 하나하나가 우주적입니다. 이것을 불교에서는 상즉이라 합니다. 데이비드 호킨스가 말한 우주 전체에서 일어나는 일은 단일 사건이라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실제를 보는 것은 거울에서 자기 자신의 얼굴을 보는 것만큼이나 단순합니다. 다만 거울이 맑고 오염되어 있지 않아야 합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수 있단 말입니다.
실제를 보려면 욕망이나 두려움에 의해 왜곡되지 않고 관념이나 의견에서 벗어나 있으며 모든 경우에 맑고 고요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고요하라, 그대가 신임을 알라는 말이 이를 이릅니다. 맑고 고요하며 깨어있고 초연하면 다른 모든 것은 저절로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의 하나님이 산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 종교, 지식, 이론, 믿음도 아니고 그저 단순한 팩트입니다. 진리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은 입만 열면 진리를 찾아야 한다고 떠들지만 사실은 누구도 관심이 없습니다. 사소한 에고 인격과 하찮은 욕구만을 돌보느라 너무 바빠서 그렇습니다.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라. 완전함의 수수께끼는 나의 지성으로 풀 수 없습니다. 기껏해야 지성은 나의 생계를 해결해 줄 수 있을 뿐입니다. 진리가 빠진 세상의 모든 활동은 그저 밥벌이, 생계일 뿐입니다. 팬데믹의 바이러스조차 에고보다 훨씬 더 밥벌이를 잘하는 듯 보입니다. 내가 추구하는 것이 그저 밥벌이인지 진리를 찾는 것인지 알아보는 것은 지극히 단순합니다. 하지만 실제는 너무 가깝고 투명하고 분명하기 때문에 오히려 알아차릴 수가 없습니다. 생각 덩어리인 상태에서는 결코 알아볼 수 없는 것이 실제이며, 그래서 이 밥벌이와 진리 추구의 이 단순한 구별조차 기억과 습관의 실타래에 끌려다니며 맥락과 내용을 뒤섞어버리게 됩니다. 결국 세상의 모든 논의는 그리스도 영역을 알아보지 못하는 한 더 이상의 발전이 없습니다. 참나가 맥락이며 나는 그 내용물일 뿐임을 분명히 알아내는 것이 올바른 시작입니다.